자율 구독 시청 감사합니다. 지난번 SEC 분석 기억하시죠? 오늘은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바로 CFTC, 미국의 또 다른 금융 규제 기관이 그리고 있는 정말 거대한 그림, 그 그랜드 디자인의 실체를 완벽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이건 정말 종합적인 분석이 될 거예요.
자, 시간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 일로 돌려보죠. 바로 이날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우리가 씨에프티씨라고 부르는 곳이죠. 여기서 비트노미얼이라는 거래소를 전격 승인합니다. 이게 그냥 뉴스 하나 나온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이 문구처럼 이건 선전포고입니다. 미국이 다시 디지털 자산 시장의 왕좌를 되찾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거죠.
그럼 이 비트노미얼 승인, 대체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냥 뭐, 아, 또 규제 하나 생겼네? 하고 넘어갈 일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오랫동안 쫓아온 그 거대한 계획, 그 설계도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걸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 바로 smoking gun입니다. 지금부터 그 설계도를 한 장 한 장 넘겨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에프티엑스나 바이낸스처럼 규제 밖에서 마음대로 판을 벌이던 시대, 그야말로 서부 개척 시대 같던 시절은요, 이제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막을 내린 거죠.
이 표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왼쪽이 과거, 오른쪽이 미래예요. 투기꾼들이 날뛰던 혼돈의 시대는 이제 저물고, 이제는 거대한 기관들이 그것도 미국과 유럽의 철저한 연방 규제 아래에서 완벽하게 보호받으면서 움직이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 이건 그냥 작은 변화가 아니에요. 권력과 자본의 판 자체가 완전히 뒤집히는 겁니다.
미국의 전략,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암호화폐를 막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정반대죠. 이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미국 땅에다가 정말 압도적으로 안전하고 너무나 매력적인 시장을 하나 딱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그 막대한 유동성이 마치 강력한 진공청소기처럼 미국으로 빨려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자본의 onshoring, 그러니까 본토로 자본을 귀환시키는 전략의 핵심입니다.
그럼 미국이 도대체 무슨 수로 이 새로운 질서를 강제할 수 있을까요? 바로 청산수라는 금융 모델을 통해서입니다. 이건요, 그냥 벽이 아니에요. 과거의 낡은 거래소들은 절대로 무슨 짓을 해도 넘을 수 없는 거대한 금융의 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대한 벽의 심장부, 핵심은 바로 시가평가 일일 정산이라는 규칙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더 이상 장부상으로만 나 이만큼 벌었어, 이만큼 손해봤어 하는 꼼수가 아예 안 통한다는 거예요. 매일 단 하루도 예외 없이 모든 거래가 끝나면 실제 현금, 진짜 미국 달러로 모든 걸 제로에서 다시 맞춰야 합니다. 에프티엑스가 왜 무너졌죠? 바로 이런 내부 회계 조작 때문이 있잖아요. 이걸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장치인 셈이죠.
자, 이 넘을 수 없는 벽은 딱 두 가지 절대적인 규칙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첫째, 매일매일 진짜 현금으로 정산해야 한다. 둘째, 고객 돈을 지키기 위해서 수십억 아니 수조 원에 달하는 담보금을 쌓아둬야 하는데 그 담보금은 거래소 지들 멋대로 발행한 코인이 아니라 오직 미국 달러나 미국 국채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왜 기존의 역외 거래소들이 상대가 안 되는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그동안 걔네들은 에프티티나 비엔비 같은 자기들이 찍어낸 토큰을 자본금이라고 우겼잖아요. 하지만 새로운 세상에서는요, 미국 규제 당국이 이런 것들을 그냥 종이 쪼가리 취급해버립니다. 오직 달러, 그리고 미국 국채, 이것만이 진짜 돈으로 인정받는 시대가 온 겁니다.
자, 이제 좀 시야를 넓혀볼까요? 지금까지는 금융의 세부적인 규칙들을 봤다면 이제부터는 더 큰 그림을 볼 시간입니다. 이건 단순히 금융 규제가 아니에요. 아주 명확한 시간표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대한 지정학적 전략의 일부입니다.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이천이십 년이라는 데드라인입니다. 보세요. 유럽은 이미 미카라는 법으로 첫 번째 벽을 세웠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미국이 씨에프티씨를 통해 두 번째 벽을 완성하죠. 그럼 이천이십 년은 뭐가 될까요? 바로 낡은 질서가 완전히 끝나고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공식적으로 출범하는 원년이 되는 겁니다.
이건 정말이지 하나의 군사작전을 보는 것 같습니다. 미국 씨에프티씨와 유럽 미카가 동시에 움직여서 양쪽에서 꽉 조여오는 pincer movement, 즉 협공작전을 펼치고 있는 거예요. 목표는 단 하나, 세계에서 가장 큰 두 개의 자본시장에서 중국 기반의 역외 거래소들을 완벽하게 고립시켜버리는 거죠.
그 결과는 뭘까요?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이 딱 두 개의 세상으로 나뉘게 됩니다. 거대 기관들이 안전하게 활동하는 규제받는 화이트 존, 그리고 불법 자금이나 떳떳하지 못한 플레이어들이 머무는 소외된 그레이 존으로 말이죠. 전 세계 자본의 칠십오 퍼센트, 아니 그 이상이 이 화이트 존으로 몰려들게 될 겁니다. 이렇게 새로운 질서가 잡히면 거래소 생태계에는 아주 잔인할 정도로 명확한 계급이 생겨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누가 살아남고 누가 도태될지 승자와 패자가 갈리는 순간이 온 겁니다.
이 표가 새로운 생태계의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메이저리그는 연방정부의 규제를 받는 선수들이죠. 비트노미얼, 씨엠이, 코인베이스 같은 곳들이요. 이들만이 거대한 기관 자금을 만질 수 있는 자격을 얻습니다. 그 밑에 주 정부 규제만 받는 거래소들은 마이너리그 신세가 되고요. 그리고 역외 거래소들, 이들은 이제 game over, 사실상 시장에서 퇴출되는 겁니다.
이 차트를 보세요. 정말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죠. 수천조 원에 달하는 그 엄청난 기관 투자자들의 돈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오직 연방 규제를 받는 메이저리그 선수들에게만 흘러들어갈 겁니다. 나머지, 나머지는 거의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거대한 규제의 파도가 정말 예상치 못한 승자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두가 중앙화 거래소들이 어떻게 살아남을까 이 싸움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 이 규제의 칼날을 아주 교묘하게, 아니 어쩌면 처음부터 완벽하게 비껴가는 새로운 영역이 조용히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요. 애초에 싸움의 종류가 다른 플레이어가 등장한 거죠. 이 둘의 차이를 한번 보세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규제 당국이 지금 칼을 빼든 대상은 레버리지니 파생상품이니 하는 고위험 투기 상품을 다루는 금융 카지노예요. 그런데 파이의 탈중앙화 거래소가 가려는 길은 뭔가요? 실제 물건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실물 경제 시장이죠. 사업의 본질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벌어지는 이 규제 전쟁의 중심에서 한 발짝 떨어져 있는 겁니다. 한때 왜 이렇게 느리냐고 비판받았던 파이의 전략이 바로 이 지점에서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투기 열풍에 휩쓸리지 않고 사용자를 먼저 확보하고 가격 펌핑보다 실제 쓸모있는 앱 생태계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무엇보다 처음부터 케이와이씨를 통해서 검증된 깨끗한 생태계를 구축한 것. 이 느린 거북이 전략이 앞으로 모든 프로젝트가 규제라는 현미경 아래 놓이게 될 이 새로운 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한 가장 현명한 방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모든 분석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세상의 거대 자본과 국가들이 저 금융 카지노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피 튀기게 싸우는 동안 어쩌면 파이 네트워크는 그 전쟁터 밖에서 다음 시대의 실물 경제 인프라를 조용히 하지만 아주 단단하게 건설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 거대한 설계의 최종 승자가 과연 누구일지 판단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